안녕하세요. 청운대 신입생 여러분. 지금 소개할 학과는 대중문화와 공연예술 명문학과로 주목받고 있는 청운대학교 공연기획경영학과입니다. 오늘 신입생 여러분에게 공연기획경영학과와 관련한 내용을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청운대학교 공연기획경영학과에 관심을 가져주신 수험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대한민국 공연예술의 선도자로 예술경영과 공연 제작을 하나의 학과에서 교육하며 세계 무대를 향하는 공연기획경영학과. 우리 학과는 예술 전반에 대한 통합 교육 체계를 갖추고 K-팝을 선도하는 공연예술을 중심으로 대중문화 전문예술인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2004년 개설된 역사와 전통이 있는 학과로 공연기획 연출 분야 최고 수준의 현장교육 노하우를 보유하며 공연예술 전반에 걸친 예술경영의 이론을 함께 연구합니다. 또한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올 새로운 공연문화 환경에 대비하고 융합적 사고와 창의적인 기획력을 바탕으로 하는 대중문화 예술실무 전문 인력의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전공의 교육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1학년 때는 전공과 관련된 전반적인 기초를 쌓고 2, 3학년 때부터는 본격적인 실습 수업과 함께 다양한 현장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4학년 때는 자신의 세부 진로와 관련되어 다양한 과목이 개설되어 있는데요. 이런 공연에 관한 전문적인 내용으로 강의를 해주실 교수님들은 현장 전문가분들로 구성되어 있고 현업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전공은 타 대학과 비교할 경쟁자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유일무이의 예술대학 전공 영역으로 특화되어 있고 청운대학교 공연영상예술대학 공연예술 창작 시스템으로 다양한 공연 제작 실습 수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문화 예술산업 전반을 아우르는 전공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문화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공연기획 및 제작, 엔터테인먼트 산업, 예술경영 및 문화 콘텐츠, 페스티벌 등 문화산업 전반에서 전문 인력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전국 유일의 공연기획사, 학교기업 이음을 운영하고 있으며 해당 기업은 재학생들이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단위의 융복합 공연 프로젝트를 실행하며 공연기획과 예술경영 분야의 최고 명문학과로 국내외 공연산업과 세계화에 필요한 인재를 키워내고 있습니다. 18년간 배출된 우수한 졸업생들과 50개 이상의 현장 실습 기관과의 네트워크를 통해 뮤지컬, 콘서트, 문화산업, 이벤트, 예술경영 분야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K-팝을 선도하는 공연기획 경영학과, 공연을 중심으로 다양한 문화예술을 아우르는 대중문화와 공연예술의 명문대학. 신입생 여러분들을 얼른 만나고 싶어요. 기다리고 있을게요.